실제로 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맨날 그 잠자기 전에 기도했거든요. <laughs> 제발 붙게 해달라. 근데 진짜 기적같이 붙- 붙어가지고 너무 진짜 신기하고 감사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눈, 코, 이마, 턱 하러 온 주희입니다. 일단 이마는 제가 좀 눈썹뼈가 발달돼 있거든요.
어, 어, 그러네.
네, 그래서 좀 뒤로 젖혀 있어갖고 이 옆모습이나 이제 앞머리를 까면 너무 남성적이다 보니까 안 예쁜 것 같아서 필러보다는 지방 이식이 나을 것 같아서 그거 했고, 그다음에 코는 매부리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원래 없었는데 공에 맞아갖고 생겼거든요.
아, 진짜요? 어, 얼마나 됐어요?
네, 좀 오래됐는데 이게 자라더라고요, 매부리가.
어머.
코끝이 좀 처지고 좀, 네.
음, 화살코가 좀 있구나.
그래서 좀 긴 편이에요. 얼굴이 좀 길어 보이는 것 같아갖고 하게 됐고, 그다음에 눈은 자꾸 막 쌍꺼풀이 바뀌어갖고 하게 됐고, 그다음에 턱은 굉장히 짧은 무턱이 있거든요.
아,
전진술을 하면은 좋으실 것 같다 그래갖고.
음, 앞턱 전진술?
네. 네네.
제일 고민됐던 부위는 어디예요?
코요.
근데 콧대 붙이는 되게 높은 것 같은데.
옆모습 찍을 때 이제 사진을 찍으면 맨날 여기를 건드려야 되니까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친구들 이제 코만 하면은 괜찮을 것 같다고
음, 그치, 그치. 뭐 알아보고 오신 거 있으세요?
그냥 다 이제 알아보긴 했는데, 콧대는 실리콘 생각하고 코끝은 뭐 비중격이나 이제 늑연골 생각했는데, 이제 원장님이 좀 오래 볼 거면은 여기 콧대도 이제 갈비뼈 사용하고 이제 코끝도 뭐 연골이나 이런 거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셔갖고,
음, 어, 그쵸. 주희님은 부작용에 더 중점을 둔 거잖아요. 그쵸?
근데 그렇게도 한데 그냥 결과적으로 이뻤으면 좋겠어. <laughs> 눈은 그냥 기존 라인이랑 비슷하게 할 거라서 그냥 절개 없는 매, 뭐라 해야 되죠?
어, 매몰, 매몰, 매몰법을 하네요.
네네.
눈이나 코는 뭐 원했던 라인 같은 거 있어요?
음, 눈은 그냥 제 눈이랑 좀 비슷하게 하고 싶고, 코는 조금 짧고 아이린 씨 코처럼 살짝 부드럽게 떨어질 때 둥근 느낌? 그냥 제 코에서 최대한 그냥 자연스럽고 이쁘게 됐으면 좋겠어요.
윤곽 오늘 앞턱 하실 건데 안 무서우세요 지금?
네. 턱만 이제 그냥 좀 이, 삼 밀리미터 전진시키는 거니까 막 얼굴 전체 뭐 광대 축소 뭐 이런 거 하는 게 아니니까 좀 덜 하지 않을까.
그래도 쀼TV 영상을 진짜 많이 보셨다 했는데 후에 이제 수술 후의 모습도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네네.
그런 거 보고 어떠셨어요 좀?
실제로 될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맨날 그 잠자기 전에 기도했거든요. <laughs> 제발 붙게 해달라. 근데 진짜 기적같이 붙, 붙어가지고 너무 진짜 신기하고 감사한 것 같아요.
어떻게 지원하시게 된 거예요, 쀼TV?
이제 방학이다 보니까 할 거 없으니까 거울을 많이 보잖아요. 이제 연예인들도 많이 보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되고 싶다 이렇게 생기니까 연관 검색에 자꾸 뜨잖아요.
음, 그쵸, 맞아, 맞아요.
유튜브도 쀼티비를 알게 됐는데 너무 다들 이쁘시게 된 거예요.
근데 그만큼 성형에 대한 기대도 좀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오늘 수술하는 거, 그쵸?
네.
두려움이 더 커요, 기대가 더 커요, 지금?
기대요. <laughs> 저는 이제 환복하고 위로 올라가 볼게요. 안녕.
미소 지어볼게요.
앞쪽이 좀 아웃으로 빠졌으면 좋겠다는 거죠.
네, 지금 지금이 딱 좋아요.
쌍꺼풀 높이는. 이 정도면 쌍꺼풀 낮은 건 아닙니다.
음.
눈썹하고 눈꺼풀 사이 거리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하고 나서 인상이 조금 강해 보인다.
아, 네.
조금 그렇게 보일 수는 있어요. 리프팅 하면서 라인은 아웃에 높이는 좀 있어요.
네.
비절개이기 때문에 회복 기간은 제가 전혀 걱정은 안 합니다만은 쌍꺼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회복 기간이 조금 길어지는 측면이 있어요.
네.
그래서 비절개 중에서는 그래도 조금 붓기가 가는 편이기는 할 건데 그래도 수술이 워낙 간단하니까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지금 이마는 보면은 가운데 여기 하이라이트도 나쁘지는 않은데 눈썹뼈가 좀 강하니까 매부리가 없어지고 코끝이 좀 나오면 상대적으로 이마가 조금 죽어 보이긴 하겠다.
네네.
옆에서 봤을 때 여기 눈썹 위로 여기를 좀 채워 넣고 완만하게 내려오게끔.
네.
그러면은 코하고 잘 연결될 것 같거든요. 전체적으로 완만하기만 하면은 이마가 전체적으로 되게 넓어 보여가지고 가운데 하이라이트는 살짝 줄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코하고 연결되는 선이 되게 잘, 잘 나올 것 같아요.
아. 붓기를 얼음찜질로 할 때 이런 데에다 하면 되나요?
얼음찜질 하면 안 되죠. 지방 이식한 데는 어떻게든지 피가 많이 가야지 들어간 지방이 잘 살잖아요.
아, 네.
근데 냉찜질을 해버리면 혈관이 쪼그라들죠.
네.
수축을 하니까 피가 잘 안 가게 되겠죠.
아,
그러니까 이식된 지방이 생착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마는 절대로 얼음찜질하면 안 돼요. 가만히 그냥 내버려 둔다고.
네.
그래야지 잘 살아요.
이렇게 보셨을 때죠.
네.
뭐 코도 하시겠지만 요 라인 꺼져 있잖아.
네.
그래서 여기 앞으로 살짝 빼줄 거예요. 입안으로 절개를 해서 앞으로 빼고 고정하는 거야.
네네. 아.
끝. 수술은 간단해요.
그럼 딱히 부작용.
아니 뭐 크게 없어요.
음.
초반에 좀 이게 좀 뻑뻑하고 좀 이렇게 입안 움직일 때 좀 불편할 수 있겠다.
아. 네. 좀 효과가 잘 나오겠죠?
괜찮아요. 또 턱을 빼면 장, 장점이 뭐냐면 이중턱도 좀 펴져요. 이거 끌고 나오니까 여러모로 효과는 좋다.
네.
바깥에 상처는 없으실 거고 붓기는 한 일, 이 주면 거의 다 빠져요.
네.
많이 붓진 않으세요.
음, 네.
뭐 이거를 많이 좁혀지는 수술은 아니에요.
아, 네.
그러려면 사각턱까지 같이 좁혀야 되는 수술이니까 얘가 갸름해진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아, 네.
입을 다물었을 때 입이 나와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좋아지고 그런 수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좀 많이 휘었어요.
네.
그래서 당연히 매부리 깎고 절골 조금 해서 좀 덜 휘어 보이게 코 긴 것도 올려주고 귀지도 좀 내려주고, 지금 여기가 너무 이렇게 찝힌 것처럼 쏙 나와 있어서 티가 많이 나서 조금 이렇게 올려서 조금 이렇게 뭉툭하게, 그래서 이런 느낌 들게 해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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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가 살짝 둥글둥글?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줄 거예요.
한 느낌. 아, 네.
지금처럼 이렇게 너무 코끝이 이렇게 찝혀 있으면은 얇으면은 수술한 티가 많이 나고 이쁘지가 않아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요즘에는 코끝은 조금 이렇게 뭉툭하게.
네. 네네.
지금보다는 훨 이쁘게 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요.
네. 네. 네, 이제 수술 받으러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뾰티비에서 촬영 나온 주희입니다. 오늘은 한 달 차가 되는 날이고요. 지금 한 달 차 된 총 느낌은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생착이 된 것 같고, 이제 라인이나 이런 부분도 진짜 붓기가 빠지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이쁘게 되더라고요. 일단은 이마부터 보여드리자면, 이마는 이렇게 거의 뭐 말을 안 하면 티가 안 날 정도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생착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눈 같은 부분도 그래도 라인은 아주 살짝 있지만은 화장하거나 뭐 이러면 거의 티가 안 나요. 그다음에 코! 코 같은 부분도 라인이 너무 잘 빠져서 너무 만족해요. 무엇보다 붓기도 이제 빠지니까 확실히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다음에 턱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잘 되고 아픈 통증이나 이런 부분도 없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네, 이렇게 지금까지 한 달차 주희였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